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월요일 새로운 또 한 주가 세월 빠르죠. 다음 주 되면 크리스마스 주, 그 다음 주는 또 한 해가 지나가는 주. 제가 다음에 한번 말씀드릴 건데, 한 웃은 해프닝 같은 겁니다. 우픈 해프닝. 저 인생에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인생을 좌우할 만한 그런 대사건이 한번 있었는데, 저 인생의 흑역사, 12월 어느 해 12월 31일 밤 11시쯤 도착해서 해운대 백사장 1월 1일 새벽을 혼자 맞이했죠. 거기 옛날 핸드폰에 아직 그 전경이 남아 있는데, LCT 갓 입주한 그해 연말 LCT 바라보면서 내년 봄에는 저기 내가 입성할 것이다. 한 채는 자존심이 상한다. 두 채를 살 것이다. 로얄층을 살 것이다. 모든 시대는, 모든 대한민국은 내를 중심으로 움직일 것이다. 그런 결의에 차고 희망에 찬 어느 해가 있었습니다. 그걸 저는 이야기 소재거리가 많습니다. 인생의 한편의 드라마 또는 블랙 코미디 같은 그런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내 건강, 내 50대 이후의 인생, 모든 것이, 제가 술을 먹었다 하면 지금 이 세상에 없거나 폐인이 됐거나 그렇겠죠. 그건 다음에 비서실장의 대단한 모험 한번 또 의미가 있을 겁니다. LCT 두 채를 입주한 그 해 겨울 지나서 봄에, 이제 1월 1일 날 새벽에 결의를 했으니까 아마 3, 4개월 안에 내가 LCT 입성을 할 것이다. 거기에서 해운대 바닷가를 바라보면서 내 노후를 즐길 것이다. 뭐 이런 그런 일이 있었죠. <laughs> 지금은 지난 거죠. 지났지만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12월 19일 저녁 일상 아주 너무 조용합니다. 토요일은 195만원 정도 팔았습니다.
키 한 개 얼마?
10개 만원.
195만원 정도. 일요일은 이 동네는 모든 장사들이 오후 한 4, 5시 되면 마칩니다. 뭐 다 6시 커피숍이고, 우리 그 가게 옆에 커피숍, 뭐 미성만두 이런 거는 뭐 보통 한 5시, 6시 되면 다 마치고 갑니다. 그 정도 오래 장사한 분들이 일요일은 장사가 그냥 갈무리하고 그냥 마치는 겁니다. 토요일은 한 190, 200만원 약간 안 됐습니다. 일요일은 한 85만원 정도 팔았습니다. 그렇고 오늘은 현재까지 좀 미흡합니다. 한 60만원 정도. 오늘 낮에 아침에 좀 추워가지고 오늘은 전체적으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공산품 다 올 그 물류회사에서 점장님 도움을 받아서 아침부터 서둘러 가지고 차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 점장님 마치고 좀 도와달라 해가지고 진열을 하고, 술과 음료, 잡화 같은 거는 내일 생필에 준비를 해놨습니다. 내일 아마 도착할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 가게 한번 보시죠. 가게 그냥 일상 비슷합니다. 이제 정리정돈 깔끔하게 되고, 그 대파 보이죠? 그 가야곤 대파 직접 농사 짓는 분, 대파 좀 팔아달라 뭐 그런 거. 이제 밀감도 다 뭐든 웬만하면 맛있습니다. 하우스 밀감도 있고, 10,000원짜리도 있고, 선택의 폭이 넓고, 그 다음에 사이머스크 이 동네는 술안주, 술집 그 과일 안주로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단감도 많이 나가죠. 안주로. 그 다음에 딸기는 작은 거는 아예 안 나갑니다. 딸기. 요거는 이제 파인애플, 뭐 술집이 많으니까 파인애플, 바나나. 이제 이래갖고 여기 이제 올 서서히 막걸리 들어오죠. 그러면 있는 거 진열까지 하면은 내일 한 2, 3일 안에 다 채워질 것 같습니다. 공산품 뭐 4대, 요쪽에 또 공산품 4대. 담배는 이번 주에 좀 넉넉하게 시킬 예정입니다. 지금 담배가 칸이 비은 거는 다 잘 나가는 인기 품목 품절된 겁니다. 그렇고 점장님이 많이 도와주십니다.
또 2호점 관리하랴, 또 뭐 1호점에 또 기본적인 일 하랴 다 바쁘겠죠. 뭐 전체적으로 꾸준하게 로스 안 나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뭐 오늘은 크리스마스 전에 조금 월요일이라서 그랬는지 술집 사장님들 다 한 파스씩 객단가 좋습니다. 뭐 35,000원 정도 다 사가시고, 뭐 딸기도 준비를 많이 해놨습니다. 준비 많이 해놨고, 오늘 날씨가 풀려 가지고 평온합니다. 평온하고 모임들이 간간히 이제 월요일이니까 좀 덜하겠지만 내일부터 모임들이 있고, 뻔합니다. 낮에 점심시간에 저희 그 가게 바로 옆에 커피숍이죠. 그 수제로 하는 건데 여기에 사람이 두 줄로 빡 서면은 그날 장사가 잘 되는 겁니다. 오늘은 좀 한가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유동인구는 날씨가 풀려서 그런지 또 장사라는 게 초저녁이 안 되면 여기는 5시부터 장사입니다. 초저녁이 안 되면 늦게 좀 되고, 또 좀 되면은 뭐 술집이나 이런 모임들이 단체 이야기 많으면은 늦게까지 좀 되고, 차에 공산품 오늘 그 물류회사에서 다 싣고 와서 진열하고, 요거 플러스 내일 생필에 주문해 놓은 거 뭐 선유통 계열사 그거 하고 하면 웬만하게 뭐 결품은 채우가고, 또 손님이 찾는 거는 메모해 놨다가 하나하나 채우고, 이 평수 한도 내에서 재고 많이 안 가져가면서 관리 잘 하고 이래 하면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토요일, 금요일 매출 일주일만 더 이제 공산품하고 다 채워놨고 일주일만 더 있어 보면 대략의 매출이 나올 것 같네요. 지금 가면 갈수록 2호점 출점은 잘한 거로 관리하기 편하고 1인이 하기에도 무리가 없고, 1인이 조금 부대끼면은 알바 몇 시간 쓰면 되는 돌아가는 그런 상태. 이런 가게가 비용이 적게 들고 집세 플러스 전기세, 뭐 일반 관리비 없고 집세 플러스 전기세면 돌아가는 아주 그 관리하기 좋은 가게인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비서실장이었습니다. 월요일 평범한 저녁 일상, 여러분도 크리스마스 주간 항상 웃고 지내는 가족들의 화합을 우선적으로 하는 그런 가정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